자, 200 아방가르드 26년식 22% 실구매가가 6천만 원이에요. 새 차가 11,000km 튄 게 얼마였어요? 6,290이었죠? 그럼 평생 엔진오일 쿠폰도 안 되는 거, 뭐 현금이나 할부 뭐로 할까 생각하시는데 현금 할부 막 비슷비슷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와, 이거 제로플랜 있죠? 카카오톡에서 하는 제로플랜 리스 상품이에요. 요즘에 개인도 많이 해요. 왜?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싸니까. 뭐 할부로 하려고 그러면 60개월 할부 뭐 100몇십만 원씩 이렇게 내야 되고 초기에 비용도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자, E클래스 그렇잖아요. 자, 선납금을 내가 30% 내. 7,650만 원에서 할인 이미 1,600만 원 받은 거예요. 그러면 7,000으로 하는 거죠. 선납금 30% 냈어. 그러면 월 39만 9천 원이에요. 보증금 0%에서 10% 낸다. 그러면 월 73만 700원이에요. 야, 이렇게 가격이 저렴할 수가 있습니까? 싼타페 사도 월 할부금이 80만 원 넘게 나옵니다. 이거 제로플랜. 이게 또 좋은 게 뭐냐? 하자, 허자, 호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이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게 뭐냐면 월 납입금하면 등록비 취득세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처음에 내가 구매할 때 등록비 이런 초기 비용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. 굉장히 핫한 상품입니다.